2024년 7월 20일 한화이글스가 기아전을 4대8로 패배하면서 루징 시리즈를 달성하였습니다. 현재까지 6연패 그리고 최근 10경기 2승 8패라는 처참한 성적표로 인해 많은 팬들이 분노하고 있는데요. 바로 한화 팬 반응 확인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팀 바꾸고 싶은데 이 팀만큼 애정은 안 가고 계속 응원하자니 짜증나고 하아. 이해가 안 가는 게 왜 선발로 키울 애들을 굳이 굳이 불펜 자원으로서 패전조로 쓰고 있는 거임. 이럴 거면 그냥 2군으로 내려서 선발 수업 받게 해. 패전조로 쓸 애들은 2군에도 있지 않음? 대체 왜 얘네가 연투에 멀티이닝에 이렇게 해야 하는 거야? 뭔 욕심이야? 아니 노인네들아 신인 키웠다 업적 소리 들으려고 선발 수업 들어야 하는 신인애들 갈아대는 거 눈에 훤한데. 쟤네 정도 재능이면 몸만 만들고 오면 종이 뭉쳐서 던지라 해도 잘 던질 애들이니까 패전조로 갈아버리지 말고 2군에 내려서 몸 만들고 선발 수업이나 받게 냅두라고. 지금 2군 내려보내면 팬들이 어련히 알아서 빨아줄 거니까 좀 내려보내 제발. 2군에 널린 게 패전조인데. 김태연, 볼보이만 야구함 오늘. 조동욱 황준서 좀 내려서 키우라고. 패전 처리만 할 거면 늙은이들 써도 되잖아. 왜 애들 팔을 낭비하는 건데? 왜 선발 수업 들을 기회를 왜 없애는 건데? 황준서, 조동욱, 김서현 잘하면 다 늙은 할아버지들 칭찬해주니 그거 듣고 싶어서 계속 쓰는 거예요. 지금 당장 김기중 대신 뛰어줄 선발도 없는데 저라면 황준서, 조동욱 내려서 선발 수업 듣게 한 후에 적어도 한 달 뒤에라도 얘네 불러서 뛰게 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애초에 rebuilding is over라는 말이 문동주, 김기중 대신해서 뛸 선발이 올해 신인인 황준서, 조동욱이라는 게 이 팀의 상황을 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기요, 올해 신인한테 연투도 모자라서 뭐 하자는 거죠. 세상에 그런 투코 어디 있나 찾아보세요. 당신이 선택한 팀이 이제 거의 망했다 보면 되는데 기분 좋으신가 보죠. 당신이 선택한 투코 때문에 역전패는 몇 번이고 도대체 왜 계속 얼라들 올려서 이 지읒 떠는 거예요. 적당한 좀 하세요. 물론 타자들도 잘한 거 없지만 이제 맘대로 안 되니까 발리는 경기 이닝 먹는데 신인들 당연하단 뜻이 내시네요. 서산에 지는 경기 이닝 먹어줄 패전조는 많을 텐데요. 어제 29구, 오늘 멀티 이닝 내면서 갈갈하는 게 과연 신인들에게도 도움이 될까 싶네요. 양상문 투코님 오시고 나서 4연속 루징이네요. 축하합니다. 솔직히 기아 타이거즈는 야구가 직업인 선수들인데 우리가 어떻게 이김? 그냥 취미삼아 야구하면서 크브오에 소속된 프로팀을 이기길 바라는 게 욕심이지. 이글스, 그냥 아마추어답게 경기를 즐겨라. 언젠가 웃으며 되돌아볼 수 있는 좋은 추억이 될 거야. 최근에 지든 이기는 댓글 수와 좋아요 수가 줄어드는 이유는 구단에서 제일 잘 알 거라고 생각한다. 팬들도 지친다. 이젠 욕도 안 나온다. 제발 잘해봐라. 올 시즌 초에 경기 끝나고 점수 올라오면 좋아요 2.5만씩 달렸는데 지금은 2500은 달리냐? 팬들의 응원을 받고 싶으면 적당히 못해라. 양상문 김경문 할아버지 여기는 노인정이 아니에요. 김태연 7,800만원, 황영묵 3천만원, 채은성 10억, 노시환 3억 5천, 페라자 8억. 개웃음벨이네. 2군 폭격 중인 임종찬은 왜 안 올리고 복귀 후 2군 실전 한번 뛴 이진영을 동행시키는 거냐? 최근 기록이 좋았다는데 둘이 기록지 반대로 받은 거 아니냐? 아우 그냥 답 안 보이는데 어린애들 서산밥 먹이면서 몸이라도 만들게 해요. 어린애들은 어린애들대로 다 쓰고 이게 뭐하는겨. 황준서 조동욱 내려서 선발 수업 듣게 하라고 맨날 올라와 미친.
감독 바꾸고 투코 바꾸고 키움전 스윕할 거 루징으로 바꾸고 7월 경기 12경기 중 3승. 빠따들도 잘한 거 없지만 정말 엔트리 운용을 이렇게밖에 못함? 대체 이럴 거면 왜 코치 바꾸고 감독 바꾸고 한 거임? 어제부터 야구를 김태연 혼자만 하네. 아니 가을 야구는 개뿔 꼴찌가 눈앞이고 이러나 저러나 루징인데 노시환 더 쉬게 두지 어깨 제대로 나은 것 같지도 않은데. 할배들 욕심 때문에 노시환만 박박 갈리네. 노시환만 그런 게 아니라 이도윤도 체력 떨어진 거 보이고 그냥 전체적으로 보고 있기가 힘들다. 최원호 때는 감독욕만 실컷 하면서 나가라고 도배를 했으면서 양상문 김경문은 뭔 복인지 다 선수 탓만 해주네 키키웃. 그렇게 좋아하는 감독 팬들이 강코진 데리고 썩 꺼져졌으면 왜 자꾸 황준서랑 조동욱 굴려요. 양상문 온 이후로 나락갔네. 그러게 왜 노인네 데리고 왔니? 이번 주 김태연만 야구하는데 욕하려고 했는데 태연보다 예쁘고 차은우보다 잘생긴 김태연 선수 때문에 참습니다. 그리고 어제 나온 황준서 조동욱을 또 쓰는 할배들은 도대체가 진심으로 최강야구한테도 질 것 같음. 2000년대 약팀으로 분류되던 팀들은 다들 강팀이 됐는데 왜 이 팀만 십몇 년째 전력상으로 최하위권이라는 말을 들을까요? 이 정도면 직무유기 아니에요? 육성이고 시스템이고 제대로 구축된 게 없잖아요. 더가웃에 노인정 차려놓고 오늘 달성해낸 것. 최원호보다 낮은 승률. 김경문, 양상문 입덧다모함. 6연패인데 키키키 책임져야지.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1회 김태연 홈런 말고는 거의 안타를 쳐도 뭐합니까? 1회부터 8회까지 1회 홈런 제외한 무득점 말이 됩니까? 9회 말에 너무 늦은 득점으로 따라가도 못 따라잡고 6연패에 대참사 나오고 이건 35번 홈구장에서 매진시켜준 홈팬들한테 너무 죄송하거나 미안하지 않으세요? 창피한 줄 알으셔야죠. 선수들도 오지게 고생하시는 거 확실히 압니다. 결과가 이렇게 나오는 거면 참사급이죠. 시즌 끝나고 가을 야구 못 갔다고 죄송하다고 말로 항상 그러고 지는 야구만 보여주시는 건가요? 개썩은 경기력에 개썩은 감코진까지 더해지니 이제 더는 이길 거라 기대도 안 되고 욕도 안 나오네요. 시원하게 오픈하고 내년 드랩 1위 정우주 고를지 오시후 고를지 회의나 하세요. 윈나우도 못할 거면 투수 유망주들 다 서산 내려서 어깨 팔꿈치라도 아끼시라고요. 선발할 체력이 문제면 서산밥 먹이면 되는데 불펜이 아니고 솔직히 그냥 전체 1번 들키었단 소리 듣고 싶은 거잖아요. 이럴 거면 김기중 5이닝 먹게 하지 불펜은 불펜대로 쓰고 이기지도 못하고 어린애들은 그냥 패전조로 박박 깔고 오늘 주현상 등판시킬 거면 어제 등판시키던가 차라리. 양상문이랑 김경문 와서 바뀐 게 뭐임? 나이 먹을 만큼 먹으면 알아서 낄낄빠빠해야 하는 거임. 한화이글스를 망치러 온 주범들임. 진짜 암담해서 프런트도 외인들 제대로 찾으세요 진짜. 안일하게 일하면서 뭔 different us임 진짜. 제대로 일이나 하고 전력 구상도 하고 different us 하든가 진짜. 선수단은 팬들에게 방송에서 공개 사과해라. 상대팀 팬들한테 조롱당하는 한화 팬들에게 석고대죄하라. 유일하게 야구 볼 때만 자존감 확 떨어진다. 너희들은 상대팀 보면 뭐 안 느껴짐? 시환이 아직도 아픈 거 아닌가? 너무 성급하게 올라온 거 아니냐? 니 올해까지만 야구할 것도 아니고 다 나았다고 하더라도 예상보다 너무 빨리 와가지고 진짜 수준 차이 나서 못 봐주겠네. 프로와 고등학생의 경기임? 복날 다가온다고 삼계탕 모드요. 노시환이 다시 와도 안돼. 물결표 감독 바꿔도 안돼. 물결표 코치 바꿔도 안돼. 물결표. 그냥 해체하고 재창단하는 게 낫지 않음? 다른 팀들은 지고 있어도 어떻게든 따라잡으려고 발악을 하는데 이 팀은 조금만 점수차 났다 하면 칼퇴 모드요. 보강집 단체 예약해놓음. 그냥 팀 자체가 패배주의에 쩔어 있어가지고 주장이고 감독 코치고 뭐하는지. 그냥 남은 경기 지지치고 전패 처리하고 끝내자 뭐냐 이게.
라자야 내년에 보지 말자. 상황에 따라서 기술적인 컨택을 해야 하는데 너는 시종일관 풀스윙으로 돌리니 약점 제대로 잡히니 그게 더 안되는 거지 키키키키우. 어쨌든 약점 개선 못하면 진짜 빠빠이다. 10전 8패 2승 축하드려요. 타자가 못한 것도 있는데 양상문 모함. 이길 경기도 투수 교체 제대로 못해서 다 지고 뭐 서산에 있는 투수들은 투수가 아님. 좀 올려서 써 제발. 이딴 경기에 주연상 내보내는 것도 능력이다. 진지하게 선수단은 야구 재밌어요? 맨날 지는데? 한화 프런트님들 저런 애들 억대 연봉 챙겨주지 말고 시즌권 끄는 팬들 이벤트성으로 타선에 올려보죠. 경기력 다를 거 없어 보이는데 팬심이라도 꽉 잡으셔야지.